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프로입니다. 오늘 소개할 코인 바로 엠블인데요. 자, 엠블 코인 어제 거래량 시원하게 터져주면서 눈 시원하게 돌파가 나왔었는데, 자, 오늘은 어제에 비해 거래량이 좀 줄어든 모습이지만, 하지만 여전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6% 정도 상승 나와주고 있고요. 현재 가격 6.14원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이 될지 궁금하신 분들, 제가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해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지금 저와 같이 엠블 코인 대응하러 가보시죠. 자 현물 ETF가 본격적으로 거래가 시작이 되면서 비트코인 6,670만 원대까지 잘 상승을 했었죠. 자 그러고 나서 현재는 5,800만 원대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다시 또 내려온 이유는 지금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지금 도 세력들의 개미들의 물량 뺏기 작전이 또 시작이 된 건데요. 절대 여러분들 여기서 물량 뺏기면 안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자, 코인 시장 양대산맥은 비트코인과 바로 이더리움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이미 지금 상단부분 가격이 크게 올라왔고, 자, 후발주자인 이더리움은 아직 상대적으로 더 올랐으니까 앞으로 시장에 돈이 들어오게 되면 이쪽으로 더 쏠릴 수밖에 없다고 제가 이더리움에 집중하시라고 말씀드렸죠. 보시다시피 지금 며칠 전부터 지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을 이리움에 지금 거래량 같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최소 5배 정도는 올라갈 거고 지금 그래서 이더리움을 베이스로 한 민코인인데 기본으로 수십 배 정도 상승할 거니 지금부터 잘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제가 지금 바로 알려 드릴 거니까요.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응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 자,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 가시고요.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요 알트 코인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또 준비해 왔습니다. 자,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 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 그대로만 천천히 잘 따라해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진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 한번 펌핑 시킬 수 있는 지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유 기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 놨습니다. 자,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그분들도 제가 가격대별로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 놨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자, 제가 알려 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 자, 제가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 주시고요. 자, 대 문자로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460-4481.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에 제 모든 것을 담아놨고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모두 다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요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사놓고 조금 올랐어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버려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 자 이런지 이제 그만하셔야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제발 이 눌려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 자, 일단 50만 원, 100만 원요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좀 늘려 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대장코인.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460-4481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